쇠똥구리 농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조금 늦은 아침이네요. 자, 바위 틈에 장미 매, 어, 매발톱이 예쁘게 자리를 하고 피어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잠깐 살짝 돌려서 화면을, 이 톤실한 음, 이 나무는 어, <laughs> 체리 자두예요. 저희가 <laughs> 농사를 안 짓다 보니까 예, 가지치기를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도 모르겠고, 그래서 지금 막 키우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음, 키가 너무 커요. 키가 너무 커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. 어, 이 체리 맺은 거 보세요. 열매 맺은 거. 아, 너무 예쁘죠? 이거 보세요. 너무 예뻐요. 또 자랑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, 요렇게 가서 예쁜 꽃들이 저희 정원에 되게 많아요. 라일락이 한참 음, 만개를 해서 피어 있는데요. 코끝을 자극하네요. 완전 향기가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제가 자랑할 게 또 <laughs> 이렇게 가다 보면 얘는 노루귀예요. 노루귀라는 애고요. 얘는 얘 역시도 장미 매발톱인데요. 색깔이 좀 핑크핑크한 애예요. 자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으아리예요. 좀 일찍 핀 것 같아요. 햇빛이 비친 쪽에는 너무 많이 피어 있어요. 으아리가. 그죠? 많이 피어 있고요. 장미도 한 송이가 예쁘게 피어 있네요. 또 이렇게 가면 조그만하게 이제 화, 음, 화분에다가 심어 놓은 꽃들이에요. 이렇게 가서 또 으아리가 있습니다. 제가 으아리, 작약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이 으아리 보이나요? 제가 촬영이 <laughs> 좀 예, 초보다 보니까 미숙해요. 어, 이해해 주시고요. 예쁘죠? 으아리 꽃이. 얘는 개량종이 아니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자, 우리 항아리 조각상들처럼 쇠똥구리 구독자 여러분, 오늘도 스마일 된 하루 되시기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